누구 딸이야?
오메 맛있어요? 아니 그게 아니 <laughs> 더 먹고 싶어? 엄비가 얼굴에 묻겠어.
엄마 떠줄게, 떠줄게. 그냥 다 먹어야 이제 그만 먹으라 보다. 아유, 멘보가 이렇게 맛있을까?
엄비? 아 그게 안. 아 엄비.
다 먹었다. 이제 없다. 없다. 이거 봐봐. 없어. 은비가 다 먹었어. 없어, 없어. 없어. 없어, 없어. 다 먹었는걸? 없어, 없어, 없어. 다 먹었어.
엄비 누룽지 맛있어? 엄비야 누룽지 맛있어? 계속 주래.
없어, 없어.